아, 예, 먼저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제주 녹색구매 지원센터에서 대외협력을 맡고 있는 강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원래는 저희 센터장님이 오기로 했는데요. 센터장님이 오늘 귤밭을 가야 돼서 <laughs> 제가 대신 <laughs> 아, 오게 됐고요. 원래는 저녁 먹고 이렇게 가고 싶었는데 마지막 비행기 시간이 여섯 시밖에 없어가지고, 예, 그래서 집에 어린 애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저도 아쉽습니다. 그래서 다음 기회에 오면은 꼭 맛있는 거 사주세요, 센터장님. <laughs> 네. 그리고 발표를 앞에서 민은주 처장님께서 길게 해주셔서 제가 부담을 확 내렸거든요. 왜냐하면 <laughs> 처음부터 저는 한, 한 삼십 분까지 할 정도 이제 내용은 좀 고민 안 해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편안한 마음으로 제가 준비한 거는 제주 녹색구매지원센터 이제 소개랑 저희 센터에서 하고 있는 좀 다른 센터랑 좀 다른 사업들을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순서는 저희 센터 소개랑 어, 저희 센터를 설, 사업을 설명하려면 좀 제주 지역의 이런 현황을 좀 같이 공유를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자체와의 협력 사업, 그리고 지자체와의 같이 협력 사업을 통한 기대 효과 순으로 이제 발, 발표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제주 녹색구매 지원센터의 이제 모단체는 제주환경운동연합이에요. 그래서 구십사 년도에 푸른 이어도의 사람들이라는 기획 모임에서 이제 창립을 했고, 작년에 삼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시민사회 단체이기 때문에 이제 회원들 회비로만 저희가 운영이 되고 있는데, 현재 제주도 내 이제 회원들 한 천 명 정도, 천 명 이상 정도 저희가 회원이 이제 이렇게 모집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주요 사업들은 보시면은 이제 뭐 폐기물 관련된 사업이나 그 다음에 기후변화 관련된 활동, 신재생에너지, 그 다음에 한라산이나 오름 같은, 그리고 바다, 지하수 보존 운동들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곶자왈이나 이제 중산간 지역, 어, 난개발이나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다, 다양한 현안 대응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가장 현안을 중점으로 하고 있는 게 제이공항 건설 추진 반대 활동을 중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이공항은 한 십 년 정도 됐어요. 기본계획 발표한 지 십 년인데 아직 추진은 안 되고 있는데, 이제 전력환경영향평가가 통과되면서 지금 그걸 집중해서 집중 투쟁으로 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뭐 무안공항의 이런 참사라던가 그다음에 새만금 신공항 같은 경우도 건설이 이제, 어, 취소 이런 판결이 나면서 저희도 좀 희망을 가지면서 좀 그쪽에 많이 대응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저희 환경운동연합 모단체 부설교육기관인 사단법인 제주환경교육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칠 년에 이제 부설 전문기관으로 창립을 했고요. 그래서 뭐 어린이부터 청소년, 성인 대상으로 환경교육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현재 산림청의 숲해설가 양성기관으로 위탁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환경교육 프로그램 뭐 개발도 하고 뭐 교재 이런 것도 만들고 있고, 현재 여기에 소속되어 있는 강사 선생님들이 저희 녹색구매 지원센터에서도 같이 이제 강사 활동을 하고 계세요. 어, 그래서 어찌됐든 저희 그 녹색구매 지원센터 업무가 이제 교육도 해야 되고 홍보도 해야 되면 이제 강사당도 역량 강화 교육도 해야 되고 네트워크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부설, 어, 제주환경교육센터와 같이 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 녹색구매 지원센터는 이천십사 년도에 개소를 했고요. 제가 개소 때부터 지금까지 어, 예, 처장님이 잘해주셔가지고 <laughs> 꼭 말씀해 주세요. <laughs> 많이 해주셔서 지금까지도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전국의 사업이 다 동일해요. 그래서 교육사업, 홍보사업, 뭐 모니터링 사업, 그다음 생산업체 협력사업, 그다음 지역 특화 사업이 있는데, 이제 제주도는 조금 지역 특화 사업이 녹색관광지 만들기 사업을 하고 있어서 그 위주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녹색구매 지원센터를 이해하시려면 녹색 제품 구매 촉진에 관한 법률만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이 법률에 따라서 이제 녹색구매 지원센터도 설치해서 운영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녹색 매장도 여기 제도 안에 다 들어있고요. 그 다음 환경마크랑 환경성적 표지, 뭐 녹색 제품에 대한 정의, 그 다음에 그린카드, 이런 게 다 녹색 소비 생활 관련된 친환경 소비 생활 관련 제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제도를 바탕으로 각 사업을 연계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제주도 이제 녹색 소비 생활 현황 보시면 이천십사 년도에는 총 열네 개의 업체밖에 없었어요. 근데 최근에 보시면 이제 마흔세 개 정도로 이제 늘어나긴 했는데, 어, 그래도 제주도는 그 지역 특성상 제조업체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일 차 산업인 이제 농업이나 어업, 그리고 삼 차 산업인 관광이 많이 이제 그 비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조업체를 찾기가 힘들어요. 힘든 좀 그런 현실에서도 어찌됐든 개소하면서 저희가 이제 계속 위탁 운영하면서 마흔세 곳까지 이제 늘어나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주 지역 업체 현황을 저희가 좀 조사를 해봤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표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이긴 한데 제조업체는 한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사 퍼센트밖에 안 되고 대부분 숙박이나 음식점이 이제 이십사 퍼센트, 그다음 도매 및 소매업 이십삼 퍼센트, 제가 봤을 땐 좀 관광 기념품이나 이쪽 거라고 좀 추측이 되는데 그 다음은 이제 건설 자재 이렇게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 그런 반면에 이제 아까 제가 마흔세 곳 녹색 제품이 있는데 그 녹색 제품 생산업체 현황을 보면은 이십사 년 구월 기준이긴 한데 가장 많이 인증받은 제품이 이제 엘이디 등기구랑 창호 이쪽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공공기관 우선구매 이제 대상이 되기 때문에 업체에서는 이제 조달, 조달청 납품을 목적으로 이런 건설자재들이 대부분 차지를 하고, 그 외에 이제 일반 시민들이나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이 사무용지나 아니면 휴지 이, 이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저희가 사무용지나 휴지로 이제 어린이집이랑 이제 협약을 맺어서 공동구매를 추진한다거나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여기 보시면은 다 이제 거의 건설자재들이 대부분이어가지고 저희가 단 센터에서도 이제 이 부분을 좀 어떻게 좀 강화시키가 고민을 하다가 그 환경표지 인증 품목 중에서 서비스 분야, 호텔, 휴양 콘도미니엄 이제 친환경 인증 서비스 분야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사업을 좀 중점으로 해서 환경표지 인증 제품을 늘리기 위해서 이제 이천십사 년 초반에 진행을 했는데, 그 당시에는 친환경 인증을 받으면 인증 신청할 때도 돈을 내야 되고 인증을 받고 나면 또 사용료도 내야, 냈어야 됐어요. 그래서 그 사용료가 매출액 대비 몇 프로로 하니까 이제 호텔들이랑 간담회를 했는데 이게 너무 부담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금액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매출액이 높으면 거기에 뭐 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사용료를 삼 년치를 내야 되니, 아, 이게 자기네들이 이렇게 인증을 받아서 좀 효과가 있을까 이런 부분이 있어서 얘기를 해서 저희가 그래도 계속 추진하려고 그래도 뭐 협약도 맺곤 했지만 좀 안 되다가 최근에 이제 환경표지 사용료가 없어지면서 어 작년에 저희가 다시 호텔 서비스랑 좀 간담회를 진행을 했었어요. 또 그 당시에 제주 도내에서는 그린키 인증 서비스라고 해서 관광공사랑 이제 호텔 관련해서 그린키라고, 이거는 이제 국내에서 인증해 주는 게 아니라 국외에서 이제 별도로 약간 별도로 이제 인증을 해주는 건데, 그래서 그 사업을 했었는데 저희가 그때 좀 호, 이왕이면 국내에 이제 법으로 되어 있는 친환경 인증 서비스인 호텔 서비스로 많이 받으시는 게 좋지 않냐라고 얘기는 했는데 그게 좀 이어지진 못했지만 하여튼 그런 류의 이제 도에서도 약간 호텔 서비스나 이런 친환경 전환을 위해서 지자체에서도 좀 관심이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제주도 내 이제 녹색 매장 현황입니다. 그래서 제주도는 이천십사 년에 원래 롯데마트 제주점 한 군데만 녹색 매장이었어요. 예. 또 제주도는 대형 유통 매장이 총 다섯 군데밖에 없습니다. 예, 다섯 군데만 있고요. 그래서 이마트 세 개 지점, 그다음에 서귀포 홈플러스, 그다음 롯데마트 해서 총 다섯 군데인데 그 중에 유일한 게 롯데마트 제주점이었고, 그 외에 저희가 녹색 매장을 좀, 좀 늘리기 위해서 노력했던 게 제주도 향토기업인 뉴월드 마트로라고 유통 매장이 있어서 이제 본점이랑 좀 협약을 맺어가지고 전 지점 대상으로 녹색 매장을 좀 확대하는 사업도 했었고, 뭐 무공인회나 뭐 많이 하시는 바이올가 이런 지점이랑도 같이 했는데, 어, 바이올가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폐점이 이제 생기면서 자체적으로 무공인회도 이제 운영이 잘 안 되면서 지금 녹색 매장으로는 들어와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는 좀 많이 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로마트, 제주도에 하나로마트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국에서도 이제 하나로마트는 녹색 매장 지정된 곳이 운영된 곳이 없어서 하나로마트 이제 지점별로 지금 녹색 매장을 확대하고 있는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린카드 제도인데요. 어찌됐든 이제 호텔, 아, 저희 그 녹색관광지 만들기 사업을 설명을 하려면 그린카드 제도를 좀 이해하셔야 되는데, 이 그린카드 제도는 이제 비씨랑 환경부에서 이제 같이 만든 카드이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 가까운 은행 가서 발급하시면 되는데, 이 카드의 가장 큰 혜택은 저희가 보통 신용카드를 쓰면은 이제 많이 써야 이제 포인트가 적립이 되는데, 이거는 친환경 생활, 녹색 구매, 녹색 소비를 해야 포인트가 적립이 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뭐 이런 친환경 제품 구매하면 뭐 최대 이십사 퍼센트 에코머니 적립이 되고, 탄소 포인트 제도랑 연동이 돼가지고 뭐 가정에서 전기나 뭐 가스가 이제 작년 대비 줄어들었다 그러면 그만큼 또 탄소 포인트제가 이제 적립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버스나 지하철, 대중교통 이용할 때도 적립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 공공부분 할인이 있어요. 그래서 전국 문화나 레저 시절, 레저 시설에 이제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되는데, 이게 제주도에 이런 공공시설이 좀 많아요. 많은데 저희가 거기서 이제 좀 더 나아가가지고 사설 관광지, 여기는 공공시설만 대상이니까 제주도에 있는 사설 관광지랑 업무 협약을 체결해서 그린카드를 제시하면은 입장료의 일부분을 좀 할인해주는 어, 사업을 이제 녹색관광지 만들기 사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협약을 맺은 관광지에서는 그래도 사용하는 제품을 좀 녹색 제품으로 전환하는, 그래서 뭐 휴지나 뭐 복사용지나 이런 것들은 사용하고 있으니까 제주도 내 이런 녹색 제품으로 전환하는 게 이제 녹색 관광지 만들기 사업의 주요 핵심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도내 관광업계인 사설관광지, 뭐 나중에는 호텔도 들어왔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호텔이나 해서 친환경 소비 문화를 좀 확산하기 위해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보시면은 녹색 제품 생산업체랑 좀 구매 연결을 추진을 하고 있고, 그리고 참여시설은 그린카드 이제 입장료 할인은 이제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내에서 저희가 자율적으로 같이 협의해서 이제 입장료를 하기, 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광지 내 운영 물품도 녹색 제품으로 좀 전환하고, 그 다음에 같이 이제 저희 센터랑 공동 캠페인을 진행하는 사업입니다. 이게 두 장씩 넘어가서 이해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 녹색 관광지 만들기 사업은 보시면은 이천십육 년도에 김녕 미로공원에서 처음 저희가 시작을 했어요. 한 개소에서 보시면 이천십칠 년 두 개소 이런 식으로 해서 십팔 년도에 이제 열세 개소에서 이렇게 쭉 늘어났는데, 저희가 이거를 이제 관광협회랑 같이 해가지고 업무 협약을 맺어서 이 사업을 확대했고요. 왜냐하면 제주도 관광협회 밑에 회원사들이 있어요. 그 사설관광지들이 분과별로 있어서 그쪽으로 좀 많이 저희가 이제 홍보하고 지자체에서도 같이 이제 좀, 좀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가지고 이제 확 늘었다가 코로나 시기 때 이제 갑자기 관광지들이 이제 없어지면서 좀 줄어들었다가 다시 또 이제 저희가 업무 협약 최근에 열아홉 개소까지 이제 늘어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뭐 김녕 미로공원, 김녕 요트투어, 메이지랜드, 방림원, 상효원, 생각하는 정원, 스누피 가든, 여미지 식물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여기 있으신 분들은 좀 아시는 관광지들이 몇 개 있을 거로 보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수목원 테마파크나 노형 슈퍼마켓, 일출랜드, 본태박물관에서도 이제 관광지 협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어, 이거는 그러면 이제 그린카드 입장객 수를 저희가 매년 연, 연말에 이제 받아요. 관광지에 좀 요청을 해서 실제적으로 그린카드 입장객 수가 몇 명 정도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어, 실제적으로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저희가 어찌됐든 협약 맺어서 입장객 수는 좀 그래도 정량적으로 좀 저희가 데이터 관리가 필요해서 받고 있고요. 보시면 이십삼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총 팔천백 명 정도 이렇게 입장객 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일월에는 뭐 백구십 명 이렇게 되어 있는데, 관광지가 뭐 보면은 한 열다섯 군데니까 열다섯 군데에서 백구십 명이면 그렇게 좀 많은 비율은 아니에요. 근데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통계를 내야 그래도 좀 연계된 사업이라고 좀 보여지기도 하고, 이런 문제에서 저희가 좀 더 확대할 방법들을 좀 고민해보고자 이렇게 예, 입장객 수를 저희가 매, 매년 이렇게 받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리플렛을 만들어서 홍보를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게 제주도인데요. 제주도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초록 색깔로 되어 있는 것들은 공공시설이고요. 여기 주황색만 사설관광지, 녹색관광지 만들기 사업에 참여하는 관광지들을 이렇게 따로 표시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면 사설관광지들이 이제 원래는 뭐 팔천 원인데 뭐 입장료를 내면은 뭐 육천 원이다 이렇게 다 표시를 해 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매, 매월에 이제 한 이월쯤에 전화해서 이제 입장료 변동이 있으니까 그때 한 번 더 전화해서 이렇게 만들고요. 그다음 옆에 보면 이제 그린카드 관련돼서 좀 소개나 발급 방법, 그리고 이거는 공공시설, 공공시설에서 하고 있는 이제 무료 이용이나 입장료 이제 오십 퍼센트 할인되는 곳을 해서 이렇게 리플렛을 만들어서 저희가 그 공항, 공항에 이제 리플렛만 놓는 관광 안내소가 있어요. 거기에 또 비치를 하고 제주 항만, 항만에도 뭐 국내 연안 터객, 그 여객 터미널에 있어서 그쪽에 이제 리플렛도 같이 비치를 해서 이제 홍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제주도 분들보다는 여기 이걸 보시고 저희 센터로 많이 연락 오세요. 그래서 그린카드 발급받을 수 있냐 저희 쪽으로 물어보시는데 저희가 발급받는 곳은 아니라고 얘기는 하는데 저희 사무실로 와서 막 발급해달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는데 그래도 조-, 조금 이런 게 조금 그래도 홍보가 되는 걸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원래 저희가 한 이천 부를 제작을 하는데 한 팔월쯤 되면 거의 소진돼서 추가 제작해요. 거의 그래서 일 년에 한 사천 부 정도 리플렛이 계속 배포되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다음 두 번째 저희가 좀 협력한 사업이 있다면 녹색구매 확대 인센티브 지원 조례 사업을 지자체랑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떤 내용이냐면 아까 그 녹색 제품 구매 촉진에 관한 법률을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저희 지자체 조례에 이제 제주도 녹색 제품 구매 촉진에 관한 법률이 있어요. 이 조례가. 그래서 이 조례 안에 이제 관련된 녹색 소비 뭐 지원이나 이런 사업들이 있는데 저희가 어찌됐든 좀 생산업체나 녹색 매장 인증받은 유통업체 좀 확대나 이제 인센티브 지원을 위해서 이 근거 마련을 위해서 이제 이거를 최근에 이제 조례 사업을 진행을 해서 이제 발의가 된 상황, 그 개정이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요 내용은 음, 제주 지역 내 이제 녹색 제품 생산업체, 그다음에 녹색 매장, 녹색 특화 매장 대상이고, 어, 지원 내용으로는 이제 뭐 행재정적 지원으로 뭐 상수도 사용료 감면이나 방역소독, 뭐 전기안전 점검 지원 등의 지원 혜택을 좀 포함한 내용인데, 세부적인 이제 지원은 이제 각 부서별로 지금 협의가 좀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 내용은 이제 저희가 어디서 좀 어, 좀 참고를 했냐면 그 착한 가게 업소, 착한 가게 업소 같은 경우 이렇게 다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찌됐든 착한 가게 업소도 이런 지원을 해주는데 오히려 환경부에서나 이제 국가에서 인증한 이런 녹색 제품 생산 업체도 더 지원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 정도 수준이면 충분히 어, 가능하고 이렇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녹색 매장이나 생산 업체들 조금이라도 좀 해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거를 이십삼 년 십이월에 이제 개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 각 부서랑 좀 같이 논의하면서 좀 세부적으로 추진을 해야 될 부분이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제 저희 센터도 작년에 이제 십 년 지나서 올해 십일 년이 됐는데 솔직히 전국에 있는 모든 센터들이 그 아시다시피 사업비 대비 정말 그 예산 대비 진짜 많은 사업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업무량도 많고 뭐 증빙 자료는 아마 주무관님이나 모든 분들이 <laughs> 준비하면서 알시겠지만 증빙 자료부터 회계, 뭐 보고서, 뭐 이런 부분이 정말 많은 그 역량이 투입이 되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사업이 되고 있고 이거를 이제 계속 확대해 나가야 되는 필요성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민간 협력을 통한 지역사회에서의 좀 기대 효과를 좀 설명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꾸준한 이제 예산 지원을 위해서 예산 확대를 <laughs> 위해서 좀 정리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정책의 실효성의 증대가 이제 기대 효과로 잡았는데 이제 지자체 내에서 아까 그 민은주 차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다양한 이제 환경 정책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고 있는데 이런 친환경 정책을 해도 뭐 그 공무원분이나 이런 분들이 인력이 좀 한계고 있고 그 어찌됐든 정책을 확대하려면 이제 현장에서 시행, 실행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을 녹색구매 지원센터랑 연결을 해서 하게 되면은 오히려 현장에서 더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실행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저는 기대 효과가 있습니다. 예, 그런 게 있고 왜냐하면 이제 센터들은 대부분 이제 네트워크와 전문성을 다 가지고 있어요. 있기 때문에 같이 협력해서 하면 더 충분한, 더 시너지 있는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저는 기대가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민간 협력 체계는 이제 지자체, 민간단체, 기업, 시민 등 이제 사회 전반 이해관계자들이 녹색 소비 문화에 정착할 수 있도록 조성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미 그런 사업을 홍보 사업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네, 홍보 사업이나 교육 사업으로 이미 다 진행을 하고 있고 특히 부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녹색 소비 네트워크 같은 게 너무 잘 되어 있어요. 특히 경남이랑도 같이 협약을 체결해서 근데 그거를 만약 지자체 혼자서는 저는 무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이런 어, 녹색구매 지원센터가 있기 때문에 같이 협력을 한다면 더 저는 활성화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역 맞춤형 모델을 또 구축을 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까 그 제주도 같은 경우는 그 현황상 저희가 이제 많이 고민을 하고 그리고 여러 부분을 하다 이제 녹색관광지 만들기 사업도 지금 잘 운행을 하고 있듯이 부산시 같은 경우도 이제 지역의 특성을 맞춰서 그 맞춤형 녹색 소비 모델 개발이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그 모델을 통해서 차별화된 녹색 소비 생태계를 조성할 수 있을 거라고 어, 어, 저, 예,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민간 협력으로 인해서 녹색 제품 수요가 이제 증가하게 되면 어찌됐든 지역 내 생산기업에도 녹색 제품이 이제 촉진이 되고 그게 양질의 녹색 제품으로 공급화되는 선순환 구조를 조성할 수 있고요. 이- 조성할 수밖에 없고요. 결론적으로는 이제 환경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측면에서 다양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녹색구매 지원센터의 역할도 중요하고 지자체랑 같이 민간으로 협력해서 다양한 녹색구매 활성화를 할 수 있는 사업들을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